무이자의 캐피탈 납입금 지원까지 해주고 있는 비엠더블유입니다. 오늘자 할인 좋은 재고들 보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BMW 재고가 풍부한 상황이라 모델별로 추가 할인 혜택을 크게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딜러사별 재고 보유량과 할인 조건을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는 전국 모든 딜러사의 재고 현황과 할인 정보를 직접 확인하여 고객님이 가장 좋은 조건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최적의 선택지를 제안드립니다. 만약 직접 알아보신 할인 금액이 기대보다 적거나 출고까지의 대기 기간이 길어 기다리는 중이시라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뒤 고정 댓글로 문의시면 최대 혜택 조건으로 빠르게 진행해드리겠습니다. BMW 공식 조건부터 안내드리며 추가 조건은 견적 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구매 고객 대상 브이아이피 혜택입니다. 추가 할인 및 인기 모델 우선 배정, 평생 엔진오일 교환, 평생 워셔액 무상 보충, 사고 무상 견인 및 대차 서비스, 평생 에이에스 컨시어지 서비스, 중대 하자 시 대차 지원, 오 년간 pickup and delivery 서비스, 신차 보증 연장 상품 십 퍼센트 할인, 프리미엄 로열티 행사 추천입니다. 캐피탈 조건입니다. 선납금에 따라서 무이자까지 가능한 차종은 오 시리즈, 칠 시리즈, 팔 시리즈, 엑스엠, 아이엑스입니다. BMW 스마트 금융을 사용하게 되시면 할부, 렌트, 리스에 따라서 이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삼 시리즈 백오십만 원, 오 시리즈 삼백오십만 원, 칠 시리즈 팔백만 원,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엑스 세븐 오백만 원, 엑스엠 팔백만 원입니다. 이자 지원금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타사 캐피탈과도 비교해드립니다. 자사 캐피탈 이용 시 풀 케어 일 년 무상 지원됩니다. BMW 밴티지 코인은 코인으로 BMW 정품 액세서리 또는 주유권으로 교환 가능합니다. 차종에 따라 이십에서 사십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전기차 조건입니다. 아이엑스 원, 아이포 오십만 원 충전카드 지급되며 아이엑스, 아이엑스 투, 아이엑스 쓰리, 아이파이브, 아이세븐은 일 년 무제한 충전카드가 지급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이십오만 원 충전카드가 지급되고 차종에 따라 출고 시 주유권 지급은 오십에서 백만 원까지 되고 있습니다. 수입차는 여러 개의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딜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딜러사마다 할인이 좋은 차종이 다릅니다. A란 차종으로 했을 때 가장 저렴한 곳과 B란 차종으로 했을 때 가장 저렴한 곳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딜러사마다 가지고 있는 재고가 다르고 할인이나 프로모션이 전부 다르기 때문입니다. 현금, 할부, 렌트리스에 따라서도 딜러사별로 혜택이 다릅니다. 그러니 모든 딜러사 꼼꼼하게 비교해서 선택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보통 오십에서 삼백만 원 정도의 할인 차이가 나고 있으니 문의시면 저희가 확실하게 비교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수입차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딜러일수록 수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딜러들이 할인을 조금이라도 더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와 제휴되어 있는 딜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적게 남기더라도 많이 판매하겠다는 마인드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할인에서만큼은 밀리지 않을 겁니다. 저희한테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 편하게 비교해보시고 최종적으로 할인과 견적이 가장 저렴한 곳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현금, 할부, 렌트, 리스 상관없으니 문의 주시면 됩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한 영상들이 많은데요. 막상 전화해서 문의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할인은 공식 할인과 지점 할인, 딜러 개인의 할인, 세 가지 할인을 종합하여 나오게 되는데요. 지점 할인과 딜러 할인은 매번 달라지는데 유튜브에 공개된 할인은 예외적으로 크게 할인이 올랐을 때 금액만 이야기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딜러사마다 가지고 있는 재고에 따라 추가 할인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실시간적으로 변동되는 경우가 많고 저희는 이런 부분을 완벽히 확인한 후 견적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동호회 카페글만 보아도 온라인상에서 오픈된 할인 금액이 얼마나 변동폭이 크고 과장된 게 많은지 알 수 있습니다. 굳이 그런 할인 금액이 오픈된 곳이 아니더라도 제대로 비교해서 견적을 준다면 충분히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시니 너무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영상들은 특히나 직접 판매를 하는 업체가 아니라 광고업체에서 운영하는 채널들이 많습니다. 저희는 직접 영업을 하고 상담부터 추후까지 직접 해드리고 있습니다. 광고비만 받고 운영되면서 비싼 리베이트를 받아 비싼 견적을 드리는 그런 업체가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수입차 구매할 때 할부, 렌트, 리스처럼 캐피탈을 써야 하는 상황이라면 캐피탈 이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수형 혹은 반납형에 따라서 견적 설계도 다르게 해야 하고 이자 차이도 많이 납니다. 저희는 공식 캐피탈 외에 타사 캐피탈까지 모두 견적을 드릴 수 있으니 안심하고 비교해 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